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막입니다.
안녕하세요, 막입니다.
넷째 주 첫 번째 날이고요.
마지막 준비.
실력은 하나도 안 늘었다. 아, 모르겠어요. 미쳐버리겠습니다. 안 됩니다. 한 달 동안 좀 열심히 타보려고 했는데 좀 마음이 조급해요. 그래서 아무튼 오늘 마지막 날 보드 좀 타보죠. 블런트 to fakie 연습하고 있는데요. 전혀 발전이 없고요. 여기 위에 서는 것조차 안 되네요. 너무 무서워요. 블런트 못 갔겠죠? 오! <laughs> 뭔가 좀 안정적이지 않았어요? 나만 느낀 건가? 와, <laughs> 많은 발전이다. <laughs> 이게 제 최선입니다. 오늘은 두 번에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160은 좀 무리일 것 같네요. 에휴. 안 돼. 네, 마지막에 겁먹었습니다. 안 되면 뭐 올해는 접죠 뭐. 자, 오늘도 보드 슬라이드 연습해보죠. 제자리에서 몇 번 하고 오늘은 이제 진짜로 움직이면서 슬라이드 해볼게요. 오, 씨. 오, 이만큼 밀렸어요, 이만큼. <laughs> 너무 무서워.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그냥 포기입니다. 내년에 하죠 뭐. 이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. 알리부터. 제가 앞다리를 자꾸 이렇게 내려 찍더라고요. 위에서 포즈 포즈 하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안 될 때는 커피를 한 잔 먹고 잠깐 쉬면서 잘하는 사람 영상을 보면 됩니다.
오늘은 컨텐츠 없이 그냥 나돌이네요, 나돌이.
<laughs>
Your eyes are still looking at the obstacle, and you watch it go underneath you, and then you're going to land and roll away.
Deck 한 장 올렸습니다. 35cm네요. 아, 좀 내려갔어. 아, 킥플립 갖고 싶다 그랬죠? 발전된 것 같긴 해요. 급하게 돌린다기보다는 붕 뜨는 느낌이 조금 저한테는 들거든요. 그리고 진행 중에 킥플립 하고 싶다 그랬잖아요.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. 조금 하면 될 것 같죠? 그게 안 돼요. 그게 안 돼. 2019년 스케이트보드 세션은 이걸 마무리 짓는 걸로 하죠. 좀 더 잘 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. 뭐 영상은 계속 올라갈 겁니다. <laughs> 1년 progression, 2년 progression, 한 달 progression 이거 해야지. 뭐 그 영상 만들고 올리다 보면은 또 어느새 봄이 되더라고요. 안전 boarding 하세요. 막이었습니다. 으악!